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인사드리려고 하는 영상은 궤도를 바꾸려고 하는데 지금 보이시나요? 궤도가 <laughs> 엄청 많이 찢어졌어요. 찢어지고 닳아지고 해서 미리 준비해둔 궤도로 이제 바꿔줄 겁니다. 새 걸로 <clears throat> 새 신을 한번 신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거는 빠루 하나, 그리고 기본 공구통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들려니까 무거워서 <laughs> 자, 장비로 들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쪽 한 군데씩 궤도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저걸 새 궤도는 무거워요. 또 쓰던 궤도는 또 무거운 게 흙이 묻어서 무겁고, 아씨, 이래저래 하여튼 다 무겁습니다. 자, 이제 공구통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구리스 필요하겠죠. 자, 구리스가 없어서 자, 새 걸로 교체를, 어우, 차가 <laughs> 엉망이죠. 청소 한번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궤도를 바꾸는 이제 궤도를 탈착하고 부착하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아무튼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 자, 어떤 커버를 연 다음에 이제 아이들러의 구리스를 받아주는 이걸 명칭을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저를 풀게 되면 보이시나요? 지금 궤도가 밑으로 점점 아이들러가 들어가면서 구리스가 빠지고 이제 궤도 간격이 줄어들겠죠. 그러면 바가지로 이용해서 궤도를 탈착을 시킵니다. 빠루로 해도 되는데 빠루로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힘을 좀 덜 쓰는 장비로 이용해서 이렇게 한쪽을 부착을 시켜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되죠. 그러면 빠루로 이용해서 완전히 탈착을 시킨 다음 손으로 살짝만 들어서 당겨주면 궤도가 완전히 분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무거워요. 아무리 작은 장비도 <laughs> 철보다는 가볍지만 고무도 무거워요. 무시 못해요. 자, 이렇게 뺀 김에 청소까지 해주고요.
어휴, 흙들 엄청 많이 끼어있네요. 자, 이제 쇠궤도를 일단 sprocket에 먼저 끼워주고 idler 쪽으로 살짝만 걸쳐줘요. 그리고 아까랑 똑같이 장비에 올라타서 3날은 계속 들고 있어야 되겠죠. 자, 붐대로 이용해서 각도를 잡아주고 안쪽으로 살살 해줘야 돼요. 세게 하면 궤도가 찢어질 수도 있겠죠. 그러면 네. <laughs> 자, 이렇게 들어간 걸 보고, 자, 정확히 이제 홈들이 정확히 들어갔는지 확인을 하고요. idler에 그리스를 주입하는 부분을 잠궈주고, 너무 세게 잠그면 안 됩니다. 또 이게 야마가 돌면 야마도 일본 용어인데 하여튼 세게 잠그지 마시고 어느 적정선 잠근 다음에 그리스를 주입을 해줍니다. 자, 이제 궤도가 점점 팽팽해지는 게 보이시죠? idler가 그리스 힘에 의해서 밀려나오면서 궤도가 이제 팽팽해지는 거죠. 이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혼자서도 궤도를 자, 이런 식으로 갈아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커버를 씌워주고 커버까지 완전히 잠가주면은 끝이 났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 끝이 나겠죠. 네. 자, 이제 반대쪽도 갈았고요. 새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 <laughs> 시운전 해봐야 되겠죠? 승차감이 어떤지. 확실히 좋아요. 세게. <laughs> 자, 토끼도 한번 놔보고요. 토끼를 빨리도 가보고. 자, 너무 많이 시승을 하면 다르니까 <laughs> 이렇게 궤도 정비가 끝이 났습니다. 간단하죠?
You still believe in where we're from. Man's white flower.